안녕하십니까. 일 년차 박승환입니다. 저는 이번 시간 조기치료의 핵심 전략과 임상 실제 제오 장 조기치료의 분쟁과 대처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일반 치과 의사가 야기하기 쉬운 조기 교정치료의 문제점과 그 대책입니다. 충치 예방으로 인하여 치아우식의 이환율은 낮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에 따라서 보호자들은, 보호자들의 관심은 우식치료에서 자연스레 교정치료로 이동하였고 이동해 왔습니다. General Practitioner, 이하 지피들도 조기 교정 치료를 많이 실시하고 있는 상황인데 몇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문제점의 주요 원인으로 첫째, 지피의 교정치료에 대한 기본적 지식과 기량의 문제, 둘째, 지피와 전문의의 연계 문제, 셋째, 지피와 환자의 신뢰관계 문제를 본 textbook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본 챕터에서는 이들의 문제점을 냉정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최근 가철식 교정장치나 mouth shield형 근기능 교정장치만으로 쉽게 조기 교정치료를 시작해봤는데 치아가 생각한 대로 이동하지 않거나 예기치 않은 성장 발육이 일어나 대처할 수 없다는 등의 문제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 이들 다수는 지피의 교정치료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및 기량의 부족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피가 조기 교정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소아치과나 교정과의 전문 분야에 대한 기초를 확실히 배워야겠습니다. 특히 두부규격 방사선 사진, 모형 분석 등의 기본적 검사는 반드시 필요하며 교정 개시 시기나 발치, 비발치 등의 진단을 배운 후에 실시해야겠습니다. 조기 교정 치료를 위해서는 초기에 부정교합을 판별할 수 있어야 하며 그 원인을 이해하고 예방 방법도 찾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간단한 교정부터 엣지와이즈 테크닉을 이용한 고정식 교정치료 또한 가능해야겠습니다. 본 증례는 소구치 발치 증례로 진단하였던 환자가 발치 없이 가철식 교정장치만으로 치료가 가능하다는 소리를 듣고 지피에게 교정치료를 받다가 다시 내원한 증례였습니다. 구치부는 가위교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하악이 후퇴되어 상악 정도는 더욱 심해진 모습입니다. 문제가 되는 경우를 보면 증례의 난이도를 진단할 수 없거나 자신의 교정 지식이나 기량을 과신한 경우에 생깁니다. 위 증례는 지피가 절치 교환기에 유견치를 발거하고 발거하여 영구 견치의 맹출 공간을 상실한 증례입니다. 위 환자의 가족 또한 유견치를 조기에 발거하여 심각한 총생이 생겼습니다. 유견치 발치는 연속 발치술을 전제로 하여야 하는데 그러한 후속 치료가 전혀, 전혀 없는 증례였습니다.
또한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 한 개에서 두 개의 치아의 부정교합 치료도 발육 성장기에서는 예기치 않은 성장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 증례는 십일 번의 반대교합을 조기에 치료하였고 follow-up 시 십삼 세까지 이루어지다가 중단된 증례로 십칠 세에 하악 성장에 따라 절단교합으로 재내원한 증례입니다. 전치부 피개가 얕은 반대교합 증례는 재발의 가능성이 높으므로 주의해야겠습니다. 본 증례는 칠 세의, 칠 세에 상악 전치 전돌을 주소로 내원하여 조기에 확대장치 엠에프티를 통하여 치료를 한 증례입니다. 십 세 구 개월 시점 악궁의 협착 및 하악 전치부 총생은 해소되었지만 클래스 투 molar key 및 구순 폐쇄 부전을 보입니다. 측방치근 교환기에 leeway space를 활용하여 제일 대구치를 근심 이동시켜 클래스 원 키 및 구순 폐쇄를 위한 엠에프티를 계속할, 계속할 예정이었지만 follow-up이 끊겼습니다. <clears throat> 그 후 십육 세에 상악 전돌을 주소로 다시 내원하였습니다. Lip seal이 부족하고 아랫입술을 씹는 습관이 더해져 상악 전돌이 더욱 심해진 모습입니다. 하악 전치부 총생도 재발하였습니다. 조기 교정을 하는 경우에 내원 중단 시 어려움을 느끼게 해주는 증례입니다. 본 교과서의 저자는 증례의 난이도를 분간하고 본인의 역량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하며 그것이 불안하다면 처음부터 의뢰를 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치아나 치열이 생각처럼 움직이지 않고 예기치 않은 성장이 관찰되는 등의 지피의 능력이 넘어선다면 가능한 빨리 교정 전문의 또는 소아치과 전문의에게 의뢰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위 증례는 육 세 칠 개월에 유절치가 교환되지 않는다는 주소로 내원한 환자로 방사선 검사상 십일 번, 이십일 번의 거대치아 소견이 관찰되었습니다. Follow-up 후 팔 세의 중절치가 맹출하였지만 상악 열성장으로 반대교합이 보이며 측절치 맹출 공간이 없는 것이 관찰됩니다. <clears throat> 상악 Schwartz appliance로 확대하였고 십 세 구 개월 총생이 해소된 것이 보입니다. 하지만 파노라마상 십삼 번, 이십삼 번 이소맹출이 관찰되어 십일 번, 이십일 번 치근에 근접한 것이 보였고 치근 흡수를 일으킬 것으로 사료되어 surgical uncovering 및 button bonding을 통하여, 통하여 견인하고 동시에 제일소구치까지 발거하여 배열한 증례입니다. 교정 전문의 혹은 소아치과 전문의에게 환자를 소개한다면 문제가 되는 것은 교정 비용일 것입니다. 앞서 치료한 지피에게 치료비 부담과 소개할 곳의 교정치료 부담을 어떻게 할지를 환자, 지피, 전문의 삼 자가 동의한 다음에 결정해야겠습니다. 전문의로서는 초진 환자와 같기 때문에 교정 비용을 타 환자와 동일하고, 동일하게 받고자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환자에게 부담이 되므로 지피는 소개에 앞서 비용적인 문제를 정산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마치다 등의 연구에 따르면 건전유치열에서 부정교합 영구치열이 되는 발현율은 육십오 점 일 퍼센트에 이르며 부정교합을 가진 학령기 어린이의 대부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 있습니다. 따라서 지피들도 소아치과나 교정과 분야를 연구하고 연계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며 소아치과 전문의와 교정과 전문의들 또한 배울 수 있는 장을 넓혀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조기교정치료의 최대 문제점은 지피, 소아치과 전문의, 교정과 전문의와 관계없이 치료기간이 길어진다는 점입니다. 진이 빠져 도중에 중단하는 일이 없도록 환자의 증상만이 아닌 환자 가족의 성격이나 생활 환경, 여러 가지 면을 고려하여 신뢰관계를 구축하고 더욱 지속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만일 양호한 신뢰관계가 구축된다면 장기간의 치료기간도 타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포괄적인 기능을 하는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피는 소아치과 전문의 및 교정 전문의와 긴밀하고 양호한 관계를 구축하여 확실한 연계 치료를 해야 합니다. 조기 교정 치료는 영에서 이십 세까지의 성장 발육기에 특화되어 있는데 지피는 이 세대에 국한되지 않고 이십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건강 유지기, 육십 세 이상의 기능 쇠퇴기까지 내다보는 커다란 생애 목표를, 생애 목표를 소아치과나 교정치료와 협력, 교정치료와 협력하여 결정해야겠습니다. 둘째로 일반 치과의사로부터 의뢰된 의료분쟁 증례입니다. 교정치료의 의료분쟁 증례라면 경과나 치료에 만족하지 못하거나 치료기간이 대폭 길어지거나 합병증을 보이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본원의 second opinion을 구하러 내오는 환자의 대부분이 커뮤니케이션 부족에 의한, 부족에 의한 담당 치과의사와의 신뢰관계가 붕괴된 경우라고 말합니다. 최근에는 교정치료의 문제점이나 실패의 증례를 공개하는 것이 일반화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점이나 실패 증례를 공유하여 교정치료계 전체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생각되며 근래 학회에 보고된 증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second opinion이란 환자 자신이 informed consent 통해, informed consent를 통해 보다 적절한 치료법을 선택하는 의료로 바뀌게 된 사회적 배경으로 인하여 나타난 개념입니다. 이는 의사를 바꾸기 위한 행위는 아닙니다. 담당의 진단이나 치료 방침이 납득이 되지 않아 다른 의사의 진단을 받고자 하는 행위를, 행위는 전원 혹은 전이가 됩니다. 원칙적으로 second opinion을 받기 위해서는 첫 의사의 소개장과 검사 결과가 필요합니다.
초진 시 십팔 세 이 개월 여환으로 주걱턱, 아래턱의 끝부분의 돌출감 및 비대칭 얼굴을 주소로 저자의 의원한, 저자의 의원한 의원에 내원한 환자입니다. 치료 경과는 보호자 진술에 의하면 육 세부터 가철식 교정치료를 일반 치과에서 받았으며 십이 세 전후로 고정식 교정치료도 시행하였는데 그 후 이 년 뒤 외과적 교정치료에 대한 설명을 듣고 불안감에 교정을 중단하고 저자의 병원에 second opinion으로 내원하였습니다. 당시 비대칭을 동반한 골격성 삼 급의 성장이 예측이 어렵다는 점과 조기 치료의 장점을 설명하고 지금까지 치료에 대하여 부정하지 않도록 설명하였습니다. 칠 년 뒤 환자는 재내원하였습니다. 재내원 초진 시의 안모 사진 및 구강의 사진입니다. 재내원 초진 시의 진단으로 하악의 좌측 편위를 동반한 골격성 삼 급 부정교합, concave한 안모를 보였으며 facial midline은 상악 우측을 기준, 사, 안모 정중선을 기준으로 상악이 우측으로 영 점 오 밀리미터, 하악이 우측으로 일 점 오 밀리미터 deviation 것을 보였습니다. Molar Q와 canine 키는 모두 삼 급 경향을 보였습니다. 하악의 원조 surgery 및 교정치료 완료 후 현재의 모습입니다. 견치, 구치 관계 모두 클래스 일 보이며 정상 overjet, overbite, 안모의 비대칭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조기 치료의 단점으로는 이번 증례와 같이 치료기간이 장기화되고 환자의 비용 부담이 늘어나기만 하거나 교정에 대한 의욕도 잃고 결과적으로는 육 세부터 시작한 치료가 이십칠 세가 되어서 끝나는 결과를 보일 수 있었습니다. 정상 성장 패턴을 나타내는 골격성 일 급의 치료, 일 급의 치성 반대교합 전략이 아닌 경우에 조기 치료에 대하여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골격성 상급 경향을 보이는 아이들에 대한 교정치료 시기는 항상 고민이 되는 문제입니다. 그에 관한 제이오씨피디에 실린 case report를 한번 실어보았습니다. 초진시 안모 사진과 구내 사진입니다. 당시 팔 세 오 개월 여환으로 총생을 주소로 내원하였습니다. Convex profile 보였고 상악 총생이 관찰됩니다. 양측 구치관계 삼 급 경향 보이며 overjet, overjet 일 밀리미터, overbite 오 퍼센트로 얕은 피개를 보입니다. 연하 시 혀내밀기 습관도 관찰됩니다. 초진시 파노라마 lateral ceph 계측치입니다. Width appraisal 마이너스 일 점 팔 밀리미터, 에스엠 plane과 mandible plane angle 사십이 점 팔 도로 hyperdivergent한 growth pattern과 골격성 삼 급 경향 보입니다. 상하 동시에 상하 전체 순측 경사가 관찰됩니다. 아직 성장 중이고 엄마가 골격성 삼 급 패턴을 보여 지금 개입하기보다는 성장을 우선 지켜보기로 하였습니다. 성장 완료 후 악교정 수술 가능성 또한 설명하였습니다.
우선 혀내밀기 연하를 수정하는 교육을 시행하였고 총생을 해결하기 위해 상하악 더블 아치를 이용하여 악궁을 확장하였습니다. 우측 하단 분해 사진은 악궁 확장 후 유지 단계의 사진이며 가철식 유지장치를 사용하여 육 개월 간격으로 검진하며 성장 관찰하였습니다. 십육 세 구 개월 측방 두부, 두부규격 방사선 사진, 수안부 방사선 사진을 통해 성장이 완료되었음을 확인하였고 술전 교정을 시행하였습니다. NiTi wire로 leveling부터 시작해서 SS wire로 final까지 와이어가 진행되었습니다. 하악 먼저 surgery를 계획하였고 intraoral vertical ramus osteotomy 아이브이알오를 통해 양측성으로 하악을 팔 밀리미터 후방 이동하는 수술이 시행되었습니다. 술후 elastic 사용을 동반하여 육 개월간의 finishing 과정을 거쳐 마무리를 하였고요. Retention 시 사진입니다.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Superimposition 사진과 셉 계측각 변화입니다. 골, 결론입니다. 골격성 상급 부정교합에서의 조기 개입이 도움이 될 수는 있으나 gonial angle, nasion A point, pogonion angle, 즉 facial convexity, ramus plane to S M plane angle 등 여러 가지 파라미터 등을 통하여 상급의 예후를 평가하고 증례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본 증례처럼 총생 먼저 개선을 원한다면 개선 후 follow-up을 시행하고 성장에 따라 악교정 수술 등의 추가적인 개입이 필요할 수, 필요할 수 있음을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